동대문역사문화공원역 경찰 출석 진술 조율 전략. 경찰에 출석하여 진술을 할 때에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첫째, 진술 내용은 사실에 기반하여 정확하게 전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허위 진술이나 과장된 내용은 법적인 불이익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둘째, 사건에 대한 기억이 정확히 나지 않는 부분은 솔직히 모른다고 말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부정확한 기억을 억지로 꾸미는 것보다는 정확하지 않은 부분을 인정하는 것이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셋째, 변호사와 사전에 상담을 통해 사건의 경과와 진술할 내용을 조율하는 것이 좋습니다. 법적 전략을 고려하여 어떤 부분을 강조하고 어떤 부분을 조심할지 결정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넷째, 진술 시 감정적으로 과도하게 반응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냉정하고 차분한 태도로 임하는 것이 유리하며 경찰의 질문에 대한 답변을 간결하고 명확하게 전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불리한 질문이 나올 경우 자신의 권리를 주장하고 적절한 법적 절차를 따르는 것이 필요합니다. 진술 후에도 추가로 필요한 사항이 있으면 변호사와 상의하며 진행하는 것이 안전합니다.